아빠 생일이다, 수아야.
우후.
미아 콩칸 어디 있어? 선물.
สอน มุ น ซีเค คุณ ใส่ จิบ ฉลอง
선물 빨리. 저 오늘 선물 벌써 큰 사이즈야. 오늘 저 벌써 생일 많이 받았어요. 생일 선물. 또 동네 분들이 야채랑 뭐 마늘에다가요, 레몬글라스에다가 또 이제 이모님 얼음에다가 돼지통 있죠. 그것도 사주셨고, 시골 분들이 또 선물 너무 많이 주셔.
ห้ามไปนะ secret secret no no
아, 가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저보고 오지 말라는데요. 집안에 오늘 손님들이 많죠. 또 팍지 생일이라고 저희 친지분들이 다 모이셨고요. 또 가까우신 분들, 동네 분들도 다 오셨어요. 어디 갔노? 모르겠다. 어디 갔노? 니 사투리 쓰나 지금? 니 사투리 쓸 줄 아나? 아나? 안다 해야지. 째매. 뭐 동네 어르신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뭐 놀면서 마실 음료수 여기서 크게 한 팩 사면 좋을 것 같아. 코스트코, 네, 동네 코스트코입니다. 음료수 몇 개 한 팩만 사면 되나? 이거는 뭐야, 미어?
for ต้มจืด
아, 동네 애들 만들어 주려고 하거든요. 덩스 맥주 마이?
แม็กจูเหรอ ซื้อ for เหมียว
<laughs> 차이, 미우 마셔. 다행이다. 아, ขอบคุณค่ะ
พอดีเลยพี่กับซูน
กินกับ술 마이? 라임이랑 술 한잔 하자 안 돼요? 이거는 허락 받았어? 아저씨가 따도 된다고 했지?
อาจุมาบอกว่าหนาวเลย
아, 아줌마한테 얘기했어? 저 허락 받고 하는 겁니다, 오늘은. 그때는 훔쳤고. 잘하는데? 오! 잠시만. 물에 떨어졌어. 아! 와, 여러분 튀김 봐요, 튀김. 돼지 튀김. 아주 열어주신다. 아니, 치아라이카.
หมูต้ม
무덤. 아, 돼지 끓이는 거래요. 돼지 끓인 국.
ปิ้งย่าง
삥양. 삥양. 돼지구이예요, 돼지구이. 얘들아, 낀 열려. 고기 좀 더 줄게. 있어봐, 얘들아. 자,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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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천, 한 잔 해, 얘들아. 한 잔 해. 오늘 파파야 아저씨도 왔고, 공사하는 아저씨도 다 오셨죠. 와, 오늘 <laughs> 아저씨들, 이장님도 오셨죠. 이장님도 오셨고, สวัสดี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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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สวัสดีครับ. 와, 오늘 손님들, 아니, 결혼식 때보다 더 많이 오신 것 같은데? <laughs> 다들 식사 접어두시고 다들 가위바위보 하러 오셔.
아니 미호 가위바위보 너무 잘한다. 아, 또 이겼어? 미호 3연승. 오. 아하, 20바트.
Oh my god.
여기 누나들이 잘하신다. 다들 술 한잔 하고 계세요 지금. 여기 보면 술이죠 이게. 이게 술인데 진짜 세요. 진짜 세요. ค่ะ กินนิดหน่อยครับ ค่ะ 아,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이거는 happy birthday 한잔 하겠습니다. ดิบหมูไหมครับ ดิบ ดิบ หมูดิบ หมูดิบ 아, หมูดิบ 아, ไม่ชอบครับ <laughs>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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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หมูดิบหมูดิบ หมูดิบ กินไหม ชิมดู ชอบ เหล้าไหมชอบเหล้าไหม นิดเดียว
กินเยอะๆครับ
หมูดิบ
รับไหมครับ
มาเท่าไหร่8,000
오. 아무튼 식사를 이제 거의 뭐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팍치가 또 뭐라고 그쵸? 뭐 100일 잔치부터 해가지고 또 팍치 생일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다들 감사하죠. 또 맛있는 고기도 같이 대접해 드리고 했으니까 이장님 한번 또 한 표씩 한 표씩 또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농담이고 아무튼 이렇게 다들 와주셔서 축하해 주신 게 이 모든 복들이 우리 수아한테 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수아 무럭무럭 자라고 건강하게만 자라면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습니다. 왜? ไปได้ไหม? 설거지 하시는 거 아니야? ทำไมอ่ะ? 숙모가 왜 웃으시지?
เป็นยังไงบ้างคะดีใจไหมคะ
ดีใจมากค่ะ สนุกค่ะ
มาเสร็จแล้วเหรอโอเค
나 태국어 다 들린다 지금? 끝났어 뭐 이러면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
ทุกคนทุกคนทุกคนทุกคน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아, 케이크야?
Happy birthday.
<laughs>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하면 돼? 한 번 더. Happy birthday. 세 번 하라고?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ขอบคุณค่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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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시만.
ขอให้รวยขอให้ รวยนะ คะพ่อชัวร์นี่
사진이 근데 사진이 이게 뭐예요?
먹을 수 있어.
아니 팍치 춤추는 거 사진을. 아, ขอบคุณค่ะ
น้อยเดี๋ยวน้อยเดี๋ยวน้อยเดี๋ยวน้อยเดี๋ยว ยกเลย วันหน้ากัน
아,
โอเคก่อน
오케이 까, 오케이 까. 유튜브 안 하고 이랬으면 이렇게 축하 받겠어요. 그쵸? 또 여러분들 덕분에, 그쵸? 저희가 또 이때까지 뭐 나눔도 많이 했잖아요. 또 그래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또 팍치 또 생일 축하해 주시고. 이거는요, 뭐야 이거? 세 개라고? 지금 다들 궁금해하세요. 뭐야 이거? 다들 궁금해하셔. 선물 뭐야 이거? 오이라 미호야 실망시키면 안 된다. 컴퓨터? 컴퓨터 사이즈긴 하다. 팍치 삼촌 드디어 컴퓨터 생긴다. 진짜 또 뭐 와요? 웃어요? 와요 와요? 뭐야 이거? 이불이야? 뭐예요? 뭐야 이거는? 뭐야? 자전거? 뭐야 이거? 이거는 뭐야?
ฉีกเลย ไปเลย
내가 뽀살까?
ว้าว
뭐야 이거? 아니잖아 이거 뭐야 이거?
มีมีดก็มา
밀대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이거?
โอ้โหหากันแบบคน
자전거 아니잖아 이거.
เธอก็เคยขี่ขึ้นไม่ได้
큰 달마이카. 아니 이게 아, 뒤에는 뭐야 이거 퀄리티가.
นี่ไงเอาไปมาของโดเด้มาโดเด้ของโดเด้
그렇지 뭐 따로따로 쓰면 잘 되긴 되겠다.
นี่เดี๋ยวต้องใช้นะ
이것도 만들기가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잘 만들었다. 진짜 자전거인 줄 알았어요 저.
อันนี้ของฮารา
할아버지 우산에다가.
นี่เอาป่านี่กล่อมกล่อมเอาป่าอยากได้ 껌.
뭐? 아, 오리가 또 이거 생일 선물로 검도 준비했네.
니 빗자루도 있어.
빗자루도 있고. 이거 언제 만들었어, 자기야?
어제.
미호랑? 잘 만들었다. 근데
빗자루도 있어. 아니.
설거지하라고? 오리가 집안일 열심히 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ดีใจไหมคะ
디짜이 디짜이. 열심히 청소할게, 자기야. 이것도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거 뱀니 아니야?
ใช่ แฟนมันไปไหนมันไปไหน
ไม่ใช่เหรอ 뭐야 이거. 밑에는 또 쓰레받기에다가 물 넣어놨어. 여러분들. 물까지 넣었어요. 무게 때문에. 이거는 장난인 것 같고, 이제 여러분들 메인 상자 컴퓨터 한번 열어볼게요. 컴퓨터 한번. 이게 진짜겠지? 이거 무거워요. 아닌데? 가벼운데?
아,
오, 뭐야 이거. 얼마?
쓰레기.
아, 쓰레기인 줄 알았어 진짜. 근데 와, 까자들. 아.
ใช่แค่ขนม
과자. 낀다니까, 낀다니까. 다 같이 나눠드릴게요 이거.
ให้เอาป่ะให้กูมาดูด้วย
꼬마들 먹어. 자, 얘들아.
เอามานี่ด้วยนี่เนี่ย
얘들아, 자, 너희들도 먹어. 자.
เอาไปกันเลย
아, 또 뭐예요? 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마지막이에요. 컴퓨터 어딨어? 컴퓨터.
없어요.
컴퓨터.
돈 없어요. 없어요.
이런 생일 선물 처음 받아봐요. 이런 거 진짜 언제 어디서 받아봐요. 그쵸? 진짜 재밌다.
션거 팽팽นะ 600บาทก็นั่น
그래. 자, 이제 진짜 선물.
차단 와우 와우 กี่บาทเนี่ย กี่บาท100 ล้าน 100 million บาท
체크해볼까? 휴대폰 잠시만. 휴대폰 체크해볼까요?
생일 축하해. 행복하고 건강해. 나한테 잔소리 많이 하지 마. 어? 왜 맨날 잔소리 해? 나와 수아 잘해줘서 감사해. 오빠랑 있을 때 행복해요. 진짜 럭키 여자야. 밥 많이 먹고 소다 많이 먹지 마. 수아 결혼식 같이 가자.
그래.
오빠는 사랑해. 오빠 1등, 수아 0등.
<laughs> 아, 사랑해. 사랑해 아빠 수아?
수아 아빠 사랑해.
아, 수아, 아, 수아 아빠 사랑해. 아, 자기야 진짜 고마워 진짜. 근데 아저씨 돼 있는데 안 와도 돼? 퐁 타임. 아저씨 부끄럽다. 아, 여러분들 이 정도로 아, 호빵 할까? 미호 눈 감아봐라. 눈 감아. 호빵.
너무 <laughs> 방에서 하자.
아, 방에서 하자 그럼. 미호가 없어. 근데 미호가 이제 미호가 한번 또 볼게요.
นี่ ค่ะท่าน
미호가 또 편지를 이렇게 형부 생일 축하합니다 하고.
나 번역해줄게.
อ่า
짱호 오빠. 그거 커요. 길러요. 딱딱해요. 말합니다. 뭐야?
어? 그게 뭐야? 얘기해봐요. 내가 얘기하면 돼? 고추 아니야? <laughs>
태국죠. 딱딱해 맞지? 마음이 แข็งแรง 건강도 แข็งแรง 커요.
ใหญ่
ใหญ่ขึ้น position life is 길러요.
아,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미호.
พี่ว่ารูป พี่จังโฮด้วยนะ
미호가 또 이렇게 그림까지 그렸어요. 미호 thank you. 아, 막 없네.
짱호 짱가 좋아요?
Today สุอาดยอดงแจง
오늘 수아 여동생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오늘 진짜 선물 진짜 고마워. 재밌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처제랑 오리한테 선물 뭐 이렇게 준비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냥 편지 한 개만 된다고. 근데 이렇게 재미난 것도 유튜브가 또 뽑아주고 진짜 고맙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생일 축하드려요 수아짜.
이게 옛날에 뭐 선물 받은 거 있잖아요. 물건 같은 거 뭐 잊어버리고 뭐 사라지고 뭐 고장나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편지 같은 경우에는 평생 가잖아요. 평생 제가 좀 보관하고 싶은 편지를 받고 싶어가지고 선물 하나도 필요 없다고 편지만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평생 보관할 수 있는 또 이렇게 편지를 줘가지고 너무 또 만족하고 그렇습니다. 이거 만든다고 팔 아픈 거 아니야?
Limited edition.
Limited edition. 가봉.
내가 다.
아, 알았어. 어이, 갑, 어이.
อุ้ย
장호 갑, 장호.
อีจอนอ้อยลูกอีจอนเรื่องงานวันเกิดนะจังโฮ
장호 갑, 장호. <laughs>
지금 팍시 생일 선물 만든 거 있어요. แมวคะ ขอดูพัดลมที่จะทำให้คุณจังฮอนหน่อยค่ะ
ก่อนนะคะเป็น secret
โอเคค่ะ 이유도 이거 팍시한테 이번 생일에 비싼 거 사줄게요.
자세 편해? 그 자세 좋아? <laughs> 그렇게 있어 그러면. 돌려놔도 계속 붙어요 이렇게. 이 자세가 편한가 봐.